오케이, 갑시다. 자, reflecting on, 곰곰이 생각하다. 곰곰이 생각하다. 곰곰이 생각하다. 뭐를 곰곰이 생각하냐? 극단적으로, 극단적으로 드문 경우. In which, 그 드문 경우에서 우리가 근본적으로 재구성하다. 우리의 이해, 우주에 대한 그것은 초래하다. 우리가 주의 깊게 생각하는 거야. 주의 깊게. 주의 깊게. 뭐를 생각하냐? limit, 한계를. 뭐의 한계냐? 역할. 과학의 역할. 됐나? 자, 곰곰이 생각하는 것. 뭐에 대해서 극단적으로 드문 경우. 자, 여기 이렇게 집어넣어서 뒤로 가면 된다고 했어. 그치? 극단적으로 드문 경우에서 우리가 근본적으로 재구성하는 거야. 우리의 이해를, 뭐에 대한? 우주에 대한 이해를. 그죠? 우주에 대한 이해를. 우주에 대한 이해를 재구성하는, 근본적으로 재구성하는 극단적으로 드문 경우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하는 것은 초래해. 이해하죠? 초래해. 뭐를 초래하냐면 우리가 뭐 하도록 초래해. 우리가 주의 깊게 생각하는 것을 초래해. 한계에 대해서, 과학의 역할의 한계에 대해서.
네.
됐나요? 과학의 역할의 한계에 대해서. 과학은 이게 다 기술이야. 어떤 기술이냐면 measuring, 측정해. 그리고 어떤 기술이냐면 developing, 발전시켜. 모형을. 그 모형은 어떤 모형이냐면 생산하는 모형이야. 생산하다. 뭐를? 예측을 생산하는 거야. 예측. 됐니? 그리고 토론. 뭐에 대한 토론이냐면 과학적인 모형에 대한 토론은 provoke, 불러일으키다. 오케이? 불러일으키는 거야. 더 깊은 질문을. 뭐에 대해서? 왜 우주가 그러한 조건에 있는지. 주어 동사를 꾸며주고 있죠, 그죠? 우주가 그 안에 있는 조건에, 그죠? 그 안에 있는 조건.
자, 해볼게요. 과학은 기술입니다. 뭐 하는 기술이냐면 측정하고 그리고 발전시키는 거야. 모형을 발전시키는 기술이야. 그지? 뭐 하는 모형이냐면 예측을 생산하는 모형이야. 그렇죠? 그리고 과학적 모델에 대한 토론은 불러일으키는 거야. 더 깊은 질문. 뭐에 대해서? 왜 우주가 이러한 상황 안에 있지? 그 우주가 있는 상황이나 조건에, 그죠? 우주가 있는 조건, 왜 이 조건이 있을까? 그죠? 왜 지구는 태양 주변을 돌고 있으며, 그지? 왜 태양을 중심으로 여러 개의 행성이 있을까? 약간 이런 질문이에요. What actually, actually 실제로 electrical charge, 전하. 과학 시간에 전하 이거 배웠지?
네.
응. 실제로 전하는 무엇이냐? 야, 이 임금님의 그 전화가 아니야. 전하! 이 전화가 아니야?
아, 쌤 그거 할 줄 알았어.
<laughs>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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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이거 왜 안 하시지? 어? 라고 생각했는데.
그치, 그치. 실제로 전하가 무엇이냐? Why is there a gravitational pull 하면 중력이 왜 있냐? 중력. 물체들 사이에 중력이 왜 있냐? 왜 중력이라는 게 있을까? 그죠? 왜, why is there? Why is there? 왜 있냐? 중력이 물체 사이에. 그죠? 왜 우리가 가지고 있느냐? 입자를. 가지고 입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입자를 왜 가지고 있느냐? 다른 것들은 아니라. 그죠? 다른 것들이 아니라. 됐나요, 여러분? 과학은 강하게 압박하는 거야. 압박하다. 세게 압박하다. 세게 강하게. 과학은 압박합니다. 이러한 질문들을. 그리고 close, 가까이 가다. 가까이 가다. As far as it may. 이러한 과학이 far, as far as it may, as far as 뭐뭐 하는 한, 뭐뭐 하는 한, 뭐뭐 하는 한. 그래서 close가 생략된 게 close. 궁극적으로 질문. 만 궁극적으로 질문. 어떤 질문이냐면 왜 그것들이 as they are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그 자체로, 있는 그대로 그 자체로, as opposed to 뭐뭐가 아니라, 뭐뭐가 아니라, what they are 그것들이 무엇인지가 아니라, lead to, lead 이끌다, 우리를 영역으로. 어떤 영역이야? 철학과 종교의 영역. 철학과 종교. 길지? <laughs> 자, 봐봐. 여기서 해석 잘 보자. 여기가 어려워. 요거만 잘 해볼까? 과학은 세게 압박하고 있어. 이러한 질문들을, 그치? 이러한 질문들을. 왜 전하가 있냐? 아, 실제로 전하가 뭐냐? 왜 중력이 있냐? 우리가 왜 입자를 가지고 있냐? 그죠? 이러한 질문을 세게 압박하고 있어. 가까이 가면서, 뭐뭐 하는 한? 그 과학이 가까이 갈 수 있는 한 가까이 계속 접근하고 있어. 그지? 가까이 가고 있어. 하지만 궁극적인 질문, 어떤 질문이냐? 왜 그러한 사물들이 그 자체로 있는 그대로 있느냐? 그죠? 왜 그러한 사물들이 있는 그대로 그 자체로 있느냐에 대한 더 궁극적인 질문. 뭐뭐가 아니라, 그것이 무엇이 아니라, 뭐가 아니라, 왜 그렇게 되었느냐의 질문은 이끄는 거야. 우리를 철학이나 영역, 종교의 영역으로 이끄는 거야. 그럼 과학으로 전부 다 답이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과학으로 전부 다 답이 안 되니까 과학의 역할에 대한 한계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는 거지. 됐죠? 자, 과학은 clear away, clear away, 없애다, 치우다. 없애고 치워왔어. 많은 거짓을. On the way, 도중에, 그러는 동안. 하지만 궁극적인 질문, 현실, 이거는 call for, 요구하다, 요청하다. 행동, 어떤 믿음의 행동. 믿음은 종교겠네, 그쵸? 뭐기보단 과학적인 설명보다. <clears throat> 자, 과학은 없앨 수 있어. 많은 거짓을 없앨 수 있어. 그러는 동안 도중에, 그지? 많은 거짓을 없앨 수 있어. 그렇지만 현실에 대한 궁극적인 질문은 더 많이 요청하고 있단 말이야. 믿음의 행동을 요청하고 있단 말이야. 그지? 뭐보다? 과학적인 설명보다. 됐나요? 이것은 의견의 문제야. 의견의 문제. 얼마나 멀리, 얼마나 멀리, 얼마나 멀리 과학적인 모형만으로, 뭐뭐만으로 제공할 수 있냐? 제공하다. 완전하고 만족스러운 설명을. 만족스러운 설명을. 자, 이것은 하나의 의견의 문제야. 그죠? 하나의 의견의 문제야. 뭐가 의견의 문제냐? 얼마나 멀리 과학적인 모형만으로 제공할 수 있는지. 완전하고 만족스러운 설명을. 그쵸? 만족스러운 설명을. 다시 읽으세요.